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KB입니다.
11. 야호! 오늘은 저희가 가평에 놀러 왔습니다. 동생, 우리 여기 헬멧 왜 썼어요?
네. 오토바이 탈라고.
오토바이를 탄다고요?
네.
바로바로 4륜 오토바이를 저희가 대여를 했습니다. 먼저 둘이 같이 타고 그 다음에 형과 동생 나눠서 한번 타보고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우! 우후! 우! 뒤에도 한번 보여줘, 뒤에도. 야호! 야호! 아, 재밌네!
가자고!
우후! 오, 조심, 조심. 꿀잼입니다, 여러분, 꿀잼! 야호! 옆에도 보여줘, 옆에도.
맞나요?
자, 저희가 이렇게 같이 다른 오토바이 타봤는데요. 다음은 동생 혼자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당연하지.
자, 동생 바로 앞에 보이는 저 숲길에서 없어졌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돼요.
네. 아, 알겠습니다.
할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출발! 우후! 빠르다, 빠르다. 자, 동생이 오고 있습니다. 이야, 빨라, 빨라! 저희 동생도 타는데 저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지금은 가평에 잠깐 놀러 왔고요. 일단 오토바이 타실 때 헬멧은 필수인 거 아시죠? 다시 형이 간 데까지 제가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긴 가평 춘천이고요. 네, 되게 할 데가 많고 오토바이도 재밌고 난 좋아요. 한번 다시 가볼게요. 구독 눌러 이 씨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오오오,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
우와!
내 다리에 잠자리!
당신 내 다리, 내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아이도 있어?
아, 갔어, 갔어.
갔어?
잠자리의 습격으로 제가 많이 수상해야겠습니다.
잠자리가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 경치 좋은 가평에서 우리 이렇게 사륜 오토바이를 동생과 형이 같이 한번 타봤는데요. 어땠어요, 동생?
꿀잼.
진짜 꿀잼이었습니다. 너무 재밌게 탔고 여러분들도 다 탈 수 있어요. 2만원, 2만원에 1시간 탈 수 있으니까요. 재밌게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차가워요?
우. 우.
좋습니다. 그럼 저희 일레븐TV 다음에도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끝, 끝, 끝.
끝, 끝, 끝.
안녕!